안녕하세요. 시바수학 조종혁입니다. 자, 제가 방금 욕한 줄 알았죠? 아, 제가 욕한 게 아니고요. 제 수강기호가 시바입니다. 시바. 네, 시바가 무슨 뜻이냐면 시험 때 꼭 봐야 되는 선생님. 그게 나야. 아직 <laughs> 나를 안 만나고 있는 친구들은 이 영상을 보고 나를 만났으면 하는 마음에 어, 이 영상을 만들었고요. 시험 때 꼭 나왔던 문제들, 좀 반복되는 문제들을 선생님 잘 짚어준다고 해서 수강기호가 시바고요. 어, 그런 문제들만 가지고 여러분들 이번 기말고사 때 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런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문제 풀이 할 텐데 기본은 뭐냐면 문제를 풀고 와서 이 설명을 들어야 되는 거야. 그냥 설명만 듣고 있는다 해서 문제가 풀리는 게 아니라고. 무슨 말 알겠지? 자, 이 이 번 문제부터 풀어갈 텐데 기본은 문제를 풀고 와서 듣는 거야. 만약에 안 풀었으면 이 번 문제 한번 풀어보고 어, 저 새끼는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 한번 잘 보란 말이야. 알겠지? 자, 그럼 이 번 문제부터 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입니다. 번분수네! 존나 쉬워. 어떻게 푸는 거냐면 분수에서 가장 중요한 성질이 뭐냐면 초등학교 때 배우는데 어떤 분수가 있어. 분수가 있을 때 분모하고 분자에다가 같은 수를 곱하면 크기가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는 걸 배웠지. 지금 내가 제일 마음 아픈 게 뭐냐면 이 문제를 풀 때 아이들이 얘를 뭐 일 플러스 에이분의 일 플러스 에이하였고 뭐 끈기와 열정을 가지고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많이 봐요. 그러면 실수를 하기가 편하다고. 그래서 종혁이는 어떻게 푸냐면, 아, 내 이름이 조종혁입니다. 음, 종혁이는 이 문제를 어떻게 푸냐면 분모 분자에다가 같은 수를 곱해서 문제를 풀어갑니다. 자, 가볼게요. 요마만큼을 분모로 보고 요마만큼이 분자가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 있는 분모하고 분자에다가 지금 얘를 분, 문제 풀 때 불편하게 해주는 게 누구냐면 일 플러스 a가 있어서 불편한 거잖아. 그래서 분모하고 분자에다가 일 플러스 a로 곱할 거야. 이렇게 곱하더라도 분수는 같은 녀석들을 곱한 거니까 크기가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는 게 중요한 거지. 그럼 달라지는 녀석들만 색깔펜으로 써줄게. 일 마이너스 a, 지금 아무것도 손대지 않은 애들은 그냥 냅두고 빨간색을 곱한 애들만 봤더니 분자는 일 플러스 a가 되는 거고 분자는 잘 봐. 잘 봐야 돼. 너하고 너를 전개해주면 일 플러스 a가 나오고 너하고 너하고 곱해주면 얼마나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근데 여기 있는 일하고 마이너스 일은 뭐가 되겠어? 지워질 거 아니야. 이해돼요? 자, 그 다음에 똑같은 형 성질대로 또 가는 겁니다. 이마만큼을 분모로 보는 거고 이마만큼을 분자로 보는 거야. 그러면 내가 이 문제를 또 번분수 문제 풀기 힘든 게 뭐 때문에 그런 거야? 그렇지. A 때문에 불편한 거지. 그래서 분모하고 분자에다가 다 내가 A로 곱해줄 거야. A를 곱했더니 달라지는 것만 색깔펜으로 써줄게.
일 빼기 그대로 있었는데 분자에다가 a를 곱했으니까 뭐가 나와? a제곱이 나오는 거고. 잘 봐! 요렇게 다 하나씩 하나씩 다 분배를 해줘야 돼. 너하고 너하고 만났더니 a가 되는 거고요. 너하고 너하고 만났더니 약분되잖아. 그러면 여기 있는 일 플러스 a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이해돼? 그 다음 봤더니 달라지는 것만 보자. 일 마이너스 a제곱인데 일 마이너스 a제곱인데 분모란 녀석은 a하고 a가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일만 있는 거네. 그러면 마이너스 a제곱이잖아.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뭐가 되겠어? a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지. 그래서 간단하게 하면 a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그 정답이 나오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푸실 때 하나씩 번분수를 계산해가는 것보다 크기가 같은 녀석들을 위아래 곱해갖고 약분해가면서 문제 푸는 게 더 빠릅니다. 이해됐죠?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아, 이 번 문제 풀었으니까 이제 사 번 문제입니다. 자, 얘도 시험에 너무 많이 나와서 학교 시험에 나올지 안 나올지 잘 모르겠어. 근데 이 문제의 특징은 뭐냐면 오답노트 하나만 하고 가자. 분모가 곱하기 꼴인 녀석이 있어. 분모가 곱하기 꼴인 녀석. 이런 애들을 우리가 뭐라 하냐면 어, 부분분수라고 하는데 이거를 쪼개줄 거야. 분수를 이렇게 쪼개서 쪼갠다 해서 부분분수라고 하는 거거든. 생김새는 분모가 곱하기 꼴인 거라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뒤에 있는 거에서 앞에 있는 거를 뺀 것뿐에 앞에 거의 단위 분수, 뒤에 거의 단위 분수. 자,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오답노트를 해놓고 시작해야 돼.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선생님이 강조하는 건 이거야. 이번 기말고사 때 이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 응? 안 나올 수도 있겠죠. 백 퍼센트 나온다 말할 수는 없는 건데 시험의 출제율은 아주 높았던 문제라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이 문제는 이번 시험에 안 나오더라도 이 학년 올라가고 삼 학년 올라가서 우리가 계속해서 봐야 되는 문제라는 겁니다. 이게. 알겠어? 그래서 이번 시험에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준다면 여기다 오답노트 하나 해놓자. 분모가 이렇게 곱하기 꼴로 생긴 녀석을 더하세요 라는 문제가 나올 수 있고, 둘 중에 하나는 나올 것 같아. 뭐가 나오냐면 요 뒤에 가서 또 설명을 하겠지만 분모에 루트 플러스 루트 꼴로 생겼는데 얘를 더하세요. 네, 약속할게. 둘 중에 하나는 시험에 나옵니다. 그게 여러분들 학교에 안 나올 수도 있어. 나오길 바래야지. 어, 백 퍼센트 나온다기보다는 대한민국의 엄청나게 많은 학교들에서 두 가지는 나왔다라는 거, 둘 중에 하나는. 왜 그러냐면 이 두 가지가 여러분들 이 학년 올라가서 공부를 계속해야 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은 중요한 내용은 이 학년 가서도 계속 나오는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공부하고 올라가길 바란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 두 가지 경우는 매, 그 오답노트를 해놓으시고요. 두 번째 건 내가 저 뒤에 가서 이야기를 할 거야. 중요한 건 이 앞에 거, 지금 우리 분모가 곱하기 꼴인 녀석이, 분모가 곱하기 꼴인 녀석을 이렇게 분해할 수 있다는 거. 이거 부분분수 분해법이라고 합니다.
알겠지? 아, 분모가 곱하기 꼴인 녀석들을 이렇게 더해가라고 했잖아. 아, 그런 녀석들은 하나씩 계산하는 것보다 요렇게 푸는 게 더 빠르다라는 거야. 물론 선생님이 문제를 풀면서 조금 더 쉽게 푸는 방법도 알려드릴 겁니다. 일단은 교과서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갑니다. 자, 분모가 곱하기 꼴인 녀석들을 분해를 해보면, 자, 앞에 있는 요 녀석은 어떻게 되는가? 뒤에 있는 거에서 앞에 있는 걸 빼주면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됐지? 그 다음에 앞에 거의 단위 분수, 뒤에 거의 단위 분수라고. 됐어요? 두 번째 거, 두 번째, 두 번째 분모가 곱하기 꼴인 녀석을 계산해보면 뒤에 있는 거에서 앞에 있는 거 빼주면 뭐가 되는 거야? 분모는 이가 되는 거고요. 앞에 있는 거의 단위 분수에서 뒤에 있는 단위 분수를 빼주는 거라고. 됐습니까? 마지막. 어, 또 분모가 곱하기 꼴인 녀석이니까 얘를 부분분수 분해법으로 분해해주면 이분의 일, x 플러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육분의 일이 나오네요. 아니, 봤더니 공통인수가 얼마야? 지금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가 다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이분의 일로 다 묶어주면, 이분의 일로 묶어주면 뭐가 되냐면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x 플러스 이분의 일, 알죠? 이분의 일 빼놓고 나머지 그냥 다 적으면 되는 거야. 됐죠? 자, 이러고 났더니 어머, 똑같은 녀석들이 보인다. 마이너스가 있고 플러스가 있으니까 너네는 안녕. 마이너스가 있고 플러스가 있으니까 너도 안녕. 살아남은 녀석을 봤더니 x분의 일이라는 녀석과 마이너스 x 플러스 육분의 일이 살아남는다. 그럼 얘를 통분해주면 얼마가 되는 거야? 이분의 일 곱하기, 자, x분의 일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육분의 일. 자, 통분해주면 뭐가 됩니까? x 곱하기 x 플러스 육. 너는 x 플러스 육이고 너는 x가 되는 건데 지금 우리가 빼는 거잖아. 그러면 x하고 x가 또 소거되겠지. 됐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이분의 일하고 여기 육하고 또 약분될 거 아니야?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 x 곱하기 x 플러스 육분의, 자, 이거 약분했으니까 얼마입니까? 삼이 되는 거지. 됐어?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이거를 분모가 곱하기 꼴인 녀석들을 더했더니 이 녀석의 정답이 얼마가 나왔다? 칠분의 삼이 나왔다. 그럼 우리는 알아버린 거죠? 결론은 뭐가 되는 겁니까? 여기다 적을게. 결론은 x 곱하기 x 플러스 육이라는 녀석이 얼마 됐다는 거야? 칠이 되는 거지? 됐죠? 자, 이 차 방정식 너무 쉽다. 중삼 거니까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칠 넘어오면 마이너스 칠은 영이고요. 인수분해 술술 돼야 돼. x 플러스 칠 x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 X는 누구하고 누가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칠하고 일이 나오는데, 자, 수학을 문제 풀 때 항상 문제를 꼼꼼히 읽어야 돼. 우리 마지막 줄 똑바로 안 읽었지? 내가 찾아줘야 되는 X는 누구만 찾아주라고 했어? 자연수 X만 찾으라고 했죠? X값 두 개 나왔는데 자연수는 누구밖에 없습니까? 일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얼마가 되는 겁니까? 일이 정답이 되는 거죠. 이해됐어? 자, 지금 내가 푼 건 어, 교과서적인 방법이고, 이렇게 푸는 거는 이 학년 올라가서도 우리는 아주 많이 연습을 하게 됩니다. 알겠지? 분모가 곱하기 꼴인 녀석은 쪼개서 어, 덧셈을 할 수 있구나, 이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되는데, 이 문제 쉽게 푸는 방법은 뭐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 원래 선생님이 세계 최초로 발명했는데 이게 시간이 오래돼갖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어. 그래갖고 어, 어디 학원이나 아니면 다른 데서 배웠던 친구도 있을 거고, 혹시라도 모르는 친구가 있을까 봐 선생님이 알려드리는 겁니다. 분모가 곱하기 꼴인 녀석을 더하래. 이거 계산 빨리 하는 거야. 일 초 만에 계산할 수 있다고. 분모가 곱하기 꼴인 녀석을 더하래요. 그때 우리가 쉽게 푸는 방법은 뭐냐면, 생김새가 똑같은 애들은 이렇게 지워버려. 됐어? 옆에 있는 녀석하고 이렇게 생김새가 똑같으면 지워버린다고. 그럼 남아있는 녀석은 누가 되는 거야? 맨 앞에 x가 남아있고 맨 뒤에 누가 남아있는 거야? x 플러스 육이 남아있는 거지. 이해됐어? 그 다음에 남아있는 분자라는 녀석들을 다 더해주시면 그게 정답입니다. 됐습니까? 아, 그래서 여기 얼마 되는 거야? 우리 아까 찾았던 모습 똑같이 나왔네? 이해됐어요? 혹시라도, 혹시라도 부분분수 분해법으로 문제 푸는 게 분수를 곱하기 꼴인 녀석을 더하세요. 그게 너무너무 힘든 친구들은 좋은 방법은 아니야. 어, 정확하게 푸는 방법을 알았을 때 좀 더 도움이 되는 건데 도저히 못 풀겠다, 그런 친구들은 이 학년 올라가서도 우리는 분모가 곱하기 꼴인 녀석들 계속해서 더해 갈 거라고. 이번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도, 도저히 힘드시다면 어, 요 방법을 하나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아, 생김새가 똑같은 녀석들은 지워버리고 맨 앞에 거랑 맨 뒤에 거랑 곱해주고 분자는 다 뭐한다? 더한다는 거. 이것도 한글로 적어줘야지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는 거라고? 맨 앞에 거랑 맨 뒤에 거랑 곱한 다음에 분자는 어떻게 한다? 다 더하는 거. 이해됐어? 혹시라도 모르고 있는, 모르고 있는 친구들은 요렇게 문제를 풀면 좀 더 쉽게 풀게 될 거예요. 여기 나왔던 문제들 중에 내가 다 푸는 게 아니라 일부만 푸는 건데 어, 요런 문제가 분모가 곱하기 꼴인 녀석을 더하는 문제가 또 하나 나올 거야. 알겠지? 어, 그 여러분들 내가 지금 알려줬던 방법과 정확한 풀이 방법으로 다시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 육 번 문제네요. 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니들이 제일 싫어하는 문제지. 몰라 이렇게 별표 칠 거라고. 왜 모르는데? 어? 왜 모르는데? 라고 물어보면 선생님 X, Y, 헐, Z 이런 이야기 한다고. X, Y, Z. 응? 지금까지 우리가 보통 문자를 X, Y만 썼는데 문자가 몇 개 나왔어? 세 개 나왔지? 근데 식은 또 몇 개 있어? 식은 또 두 개밖에 없네?
식은 두 개밖에 없는데 그거 가지고 이 녀석을 계산을 하래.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 문제를 포기한다는 거야. 간단합니다, 이 문제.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잘 쓰지 않았던 이 Z라는 문자 있지? 이 Z라는 문자를 숫자 취급하면서 그냥 지워버리는 거야. Z라는 걸 우리가 잘 쓰지 않으니까. 그냥 어떻게 지워요? 잘 봐봐. 따라합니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Z라는 녀석. 자, 여기는 Z 이렇게 넘기면 뭐가 되니? 마이너스 Z가 되는 거고, 육 엑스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이 제트라는 걸 이렇게 넘겨주면 얼마 되는 거야? 이 제트가 되는 거지. 됐어? 자, 이제 Z라는 문자를 우리가 잘 쓰지 않기 때문에 Z라는 문자를 없애버릴 거라고. 문자를 없애려면 똑같이 생겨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 있는 식에다가 내가 이를 곱할 거야. 이를 곱해주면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는 마이너스 이 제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두 식을 더해주시면 뭐가 나오냐면 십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얼마가 나오는 거야? 영이 나오는 거지? 아, 그래서 십 엑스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오 와이가 되는 거고, 아, 찾아버렸다. y라는 녀석은 몇 x가 된다? 이 엑스가 되는구나. 됐어요? 자, 이 식을 망설이지 말고 여기다 갖다 집어넣어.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식이 어떻게 되니? 육 엑스 더하기 원래 y였는데 y 자리에다가 이 엑스 갖다 집어넣었으니까 이 엑스가 될 거고요. 그 녀석은 뭐가 되는 거야? 이 제트가 된다. 즉 팔 엑스라는 녀석이 이 제트니까 또 알아버렸네. z라는 녀석은 뭐가 되는 거야? 사 엑스가 되는 거구나. 선생님, 저는 그래도 문제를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는 좀 슬픈 거예요. 봐봐. X, Y, 그러니까 y라는 문자 대신에 x로 쓸 수 있고요. z라는 문자 대신에 x로 쓸 수 있으니까 내가 지금 최종적으로 계산해야 되는 건 요걸 계산하는 거지. 맞죠? 그때 저기도 y하고 z라는 문자 대신에 파란색하고 빨간색을 갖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갑니다. x 더하기 원래 이 와이였어. 이 와이 파란색으로 써줄게. y는 이 엑스인데 이 와이니까 몇 x 되는 거야? 사 엑스가 되는 거고요. 됐죠? 그 다음에 z라는 녀석은 빨간색으로 써줄게. z를 더하라는데 z는 몇 x야? 사 엑스가 되는 거지. 됐어? 그 다음 분자도 x라는 녀석은 그냥 냅두고 저기서 y를 빼래. y라는 녀석이 몇 y니까 y라는 녀석은 이 엑스고요. z라는 녀석은 사 엑스인데 거기다 이를 곱했네요. z에다 이를 곱했어. z에다 이를 곱했어. 그럼 몇 x가 되는 거야? 팔 엑스가 되는 거지. 자, 이 정도 산수는 이제 우리가 너무 편한 거죠. 분모는 얼마입니까? 구 엑스가 되는 거고 분자는 삼에다가 팔 더했으니까 십일 엑스. 약분하면 얼마 되는 거야? 구분의 십일이라는 정답을 찾게 되는 거지. 이해됐어? 그래서 내, 그 여러분들 이제 시험 때 문자의 수하고 식의 수가 똑같지 않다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잘 쓰지 않는 문자를 지워주라는 거야. 연립해갖고 이렇게 지워주라는 거야. 그리고 나서 한 문자에 관한 식으로 정리해서 문제를 풀라는 건데 이게 말로 자꾸 들어도 여러분들이 손으로 문제를 안 풀으면 힘들다라고요. 근데 아까도 이야기했지? 여러분들 지금 이거를 그냥 풀이만 보고 있으면 안 돼. 손으로 풀어보고 나서 아, 내가 문제가 풀렸어. 좀 잘 안 풀렸어. 어떻게 푸는 거야? 라는 고민을 충분히 해보시고 이 설명을 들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육 번 문제 풀었고요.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네. 사실은 선생님 어저께 니네들 이거 문제 풀어주려고 한 칠십 문제 정도로 다 풀었는데 너무 많아. 너무 많아서 이거를 인터넷에 올리는데 시험 끝나고 나서는 다 올라갈 것 같은 거야. 용량이 너무 많아갖고. 그래갖고 여러분들한테 어찌됐든 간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문제를 만든 거고 문제를 뽑아놓은 거라서 거기서 좀 최대한 줄여서 문제를 풀어주자. 이것만큼, 이것만큼은 꼭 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그 문제를 뽑아놓은 거니까 최소한 요만큼은 반드시 여러분들 복습을 하시고 반드시 손으로 풀어보고 시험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십일 번 문제입니다. 이거 우리 오답노트 한번 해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 가비엘인데요. 가비엘이가 뭐냐면 이거야. 크기가 똑같은 분수가 있어. 크기가 똑같은 분수. 여러분들 뭐 학교 선생님한테 잘 배웠겠지만 크기가 똑같은 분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뭘 배우냐면 얘네들을 다 더하더라도 크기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니네 초등학교 때 다 이런 경험 있지 않아요? 초등학교 때? 선생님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내가 천재인 줄 알았어. 이분의 일하고 사분의 이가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이하고 사를 더한 거 분모 얼마야? 육이고 일하고 이 더해주면 얼마입니까? 삼이죠? 얘도 똑같은 거잖아. 근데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이걸 발견하고 내가 천재인 줄 알았다고요. 아, 수학의 신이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니죠. 이게 어, 수학 정확한 이론이 있는 거라고. 이게 가비엘이라고 합니다. 가비엘이. 무슨 말 알겠어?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크기가 똑같은 분수가 있습니다. 크기가 똑같은 분수. 크기가 똑같은 분수가 있다면 분모끼리 다 더하고 분자끼리 다 더해도 크기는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을 거야, 여러분들이. 그지? 다시. 크기가 똑같은 분수가 있어. 크기가 똑같은 분수가 있는데, 아, 크기가 똑같으니까 분모끼리 다 더하고 분자끼리 다 더해도 크기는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자꾸 하고 있죠? 어, 얘는요, 크기가 변할 수도 있고 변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닌데요, 선생님. 우리 교과서에서는 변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여러분들 문제 풀다 보면 요런 거 잘 안 보죠? 단, 단 이런 조건. 요런 조건 잘 안 보는데 아마 대한민국에 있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수학책에서 가비엘이 설명을 보면 옆에 이렇게 나와 있어. 나는 책도 마음에 안 들어. 내가 만약에 책을 만들면 얘를 제일 크게 써놓을 거야, 얘를, 얘를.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이 조건을 기억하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우리가 크기가 똑같은 분수가, 크기가 똑같은 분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분모끼리 더해도 분자끼리 더해도 크기는 변하지 않는구나. 이거 너무 쉽다고. 무슨 말 알겠지? 아, 변하지 않습니까? 아니라고요. 변할 수도 있다고. 그냥 안 변했잖아요. 이거는 분모가 영이 되지 않았을 때만 성립합니다. 자, 선생님이 절망했던 거야. 중학교 올라가고 잘 봐봐. 이분의 일이 있어. 이분의 일이 있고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일 있잖아. 크기가 똑같은 분수죠. 크기가 똑같은 분수니까 아, 가비비가 똑같으면 더하면 크기 안 변하는 거잖아. 더했더니 분모가 뭐가 나와요? 영이 나오지? 분자도 얼마 나오니? 영이 나오지? 아, 그러면 영분의 영이라는 게 이분의 일인 거야? 아니잖아. 그치? 그럼 얘 얼마예요? 뭐 일, 일이라고 지금 막 생각하고 있는 친구들은 왼손 두고 자기 싸다구를 때려야 돼. 이게 일이야? 슬픈 거야, 이거 봐. 이런 거 헷갈려하는 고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이 있어. 이분의 영이 있고요. 영분의 이가 있는데 이분의 영이 얼마니라고 물어봤는데 영이요. 영분의 이가 얼마니 물어봤는데 영이요. 이렇게 말하는 애들이 있다고. 잘 봐야 돼. 어떤 게 참이야? 위에 거는 참인데 밑에 건 뭐가 되는 거야? 거짓이지? 수학에서는 정의라는 게 있어요. 정의. 약속되어 있는 건 반드시 지켜줘야 돼. 우리는 분수를 써줄 때 분모는 절대로 뭐가 되면 안 된다고 공부하지? 영이 되면 안 된다고 공부한다고. 헷갈리면 이렇게 외워. 분모죠? 분모, 분자, 그러니까 분모. 엄마가 두 명 있어. 엄마하고 아빠가 두 명 있는 거야. 분자. 애가 없는 거야. 이럴 수는 있죠. 응? 엄마하고 아빠가 있는데 아직 이제 뭐 신혼이거나, 음, 아직 애가 없는 거야. 어, 그럴 수는 있잖아. 그치? 근데 이 밑에 거 봐봐. 엄마하고 아빠는 없어. 굉장히 슬프죠. 근데 애가 둘이야. 수학은 굉장히 따뜻한 학문이에요. 이런 이게 뭐 인간극장도 아니고 엄마 아빠 없는데 애가 둘이 막 이런 슬픈 거, 이런 거는 수학에서 배우지 않는다고. 무슨 말 알겠지? 정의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 분모는 절대로 뭐가 되면 안 된다? 영이 되면 안 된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 배웠던 이 중요한 개념이 여기서 써먹는 거라고. 아, 크기가 똑같은 분수들이니까 얘네들끼리 더하더라도 크기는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할 수도 있고 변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야. 변하지 않는 것. 일반적으로 분모가 뭐가 되지 않으면 영이 되지 않으면 크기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지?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는 거 알겠지? 그 다음에 우리가 기억해두는 거, 아, 크기가 똑같은 분수끼리 더했을 때 뭐가 나올 수 있다? 분모가 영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걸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첫 번째 문제 풀면서 얘기했지만 분수는 위아래 분모하고 분자에다 같은 수 곱하면 크기는 안 변하죠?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P라는 녀석을 곱할 거고 여기다 내가 Q라는 녀석을 곱할 거야. 여기는 R이라는 녀석을 곱할게요.
같은 수를 곱했으니까 크기는 변한 게 아니지. 똑같은 분수들끼리니까 더해도 크기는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들 책에 어, 교과서나 참고서에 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을 거라고. 그 여기다가 하나 적어줘야지. 뭐라고 적어줘야 돼? 여기다가 피에이 더하기 큐씨 더하기 알이라는 녀석은 영이 아니구나. 이해됐어요? 이 조건을 알고 가셔야 되는 거야. 다시 한번 강조할게. 마지막으로 크기가 똑같은 분수들이 있어. 걔네들끼리 더하면, 분모끼리 더하고 분자끼리 더하면 크기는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할 수도 있고 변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야. 근데 변하지 않는 거는요, 언제 안 변해요? 어, 분모가 영이 되지 않으면. 근데 그 변하는 건요, 분모가 영이 되면. 무슨 말 알겠어? 두 가지를 나눠서 문제를 풀어야 돼. 자, 십일 번 문제입니다. 크기가 똑같은 분수가 있구나. 망설일 필요가 없지. 크기가 똑같은 분수래. 얘네들 다 뭐 할 것 같아? 내가 더하겠죠? 얘네들 다 더해주면 뭐가 되겠어? 삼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C. 분자끼리 더할 텐데 눈치 빠른 놈들은 봤겠지? 삼 에이 똑같은 게 다 두 개씩 있네요. 아, 두 개씩 있구나. 삼 에이도 두 개 있고 이 비도 두 개 있고 C도 두 개 있구나. 그러다가 얘네들이 약분했더니 얼마가 나오는 거야? 이가 나오는 거지? 아, 선생님 정답이 K가 이예요 라고 찾은 녀석들은 왼손 두고 자기 싸다구를 때려야 된다고. 나 방금 이야기했지? 크기가 똑같은 분수들끼리 더하면 크기가 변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고 했지? 안 변하는 경우는, 예, 지금 저 여러분들이 이라고 말하는 경우는 분모가 뭐가 아닐 때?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가 뭐가 아닐 때? 영이 아닐 때만 성립하는 거라고요. 근데 우리 방금 봤잖아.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라는 녀석이 뭐가 나올 수도 있다? 크기가 같은 분수들끼리 더하더라도 분모가 뭐가 나올 수 있다? 그렇지, 영이 나올 수도 있다고. 이해됐어? 그러면 선생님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 분모의 합이 영이 나올 때는 어떻게 해요? 잘 봐. 눈치 빠른 놈들은 이 식하고 이 식을 잘 봐야 돼. 이 비 플러스 C라는 녀석이 누가 되는 거니까 이 비 플러스 C라는 녀석이 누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는 거지. 그걸 여기다 갖다 집어넣어요. 이 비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삼 에이라는 거 여기다 갖다 집어넣어. 이 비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삼 에이라는 거 여기다 갖다 집어넣어. 그럼 이렇게 이게 약분되니까 얼마 되겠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똑같아요. 나머지 것도 다 얼마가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K는 뭐도 나올 수 있다? 마이너스 일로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거야? 오 번이 되는 거야. 알겠지? 이 두 가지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 반복해서 보실 거라 믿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번입니다. 가비리에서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고 불편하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개인적으로 이 문제 별로 안 좋아해요. 왜 안 좋아하냐면, 어, 이건 껴 맞히는 거야. 껴 맞히는 거. 잘 봐봐.
아, 여러분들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이게 네모가 있는데 네모가 지금 생략된 거야. 자, 갈게요. 크기가 똑같은 분수들이래요. 네모에 들어갈 말은 망설일 필요가 없어. 일단 뭐 할 것 같아? 일단 더해보자. 더해보자. 사하고 삼하고 이를 더했으니까 얼마 나오니? 육이 나오는 거고. 멍청이. 얼마지? 구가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분자끼리 더해주면 뭐가 나오는 거야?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제트 없어. 마이너스, 아, 플러스 y. 선생님 지금 밥을 안 먹어서 그래. 선생님 등치 보이죠? 어? 어, 배고파서 지금 이게 탄수가 안 되는 거라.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항상 식사를 하시고, 알겠지? 공부를 하시기 바래요. 자, 아무튼 크기가 똑같은 분수니까 얘네들끼리 더했어. 그게 너하고도 똑같은 거야. 맞아. 분모가 영이 아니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별표를 칠 거예요, 여러분들이. 선생님 크기가 똑같은 분수가 나와서 더했어요. 같지가 않은, 어떡하죠? 뭐 이런 이야기 한다고. 이렇게 푸는 방법이 아니라 이 문제는 가비에리를 사용하는 건데요. 선생님 지금 쓴 게 가비에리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 맞는데 이 문제는 좀 껴맞추는 문제야. 이렇게 풀면 좀 여러분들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풀 거냐면 잘 봐. 요 문제를 봤더니 x라는 녀석이 너밖에 없는 거잖아. 결국은 여기 몇 x가 돼야 돼? 삼 엑스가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분모에다 삼을 곱할 거야. 그럼 분자에도 얼마 곱해? 삼을 곱해줄 거라고. 됐니? 그랬더니 첫 번째 분수가 얼마가 되는 거야? 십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가 나오죠? 그지? 자, 크기가 똑같은, 너하고 너도 똑같은 거지? 더할 건데 여기는 삼 엑스만 나와야 돼. y란 문자도 없어져야 되는 거잖아. 그럼 너하고 너하고 이 세 개를 다 더해서 이런 모습을 만들 건데 y란 문자, y라는 문자가 없어져야 된다고. 그래서 두 번째 있는 분수에다가는, 그렇지, 센스 있는 분들 알겠지? 여기 마이너스 육 와이를 이 가운데 있는 분수를 더해서 마이너스 육 와이를 없애버릴 거야. 그래서 여기다 곱하기 얼마 해주는 거야? 이를 해주는 거라고. 그러면 가운데 있는 분수는 얼마가 되는 거야? 육분의 육 와이 플러스 사 제트가 되는 거지. 됐어? 그 다음, 아, 그랬더니 지금 생각 잘해야 돼. 크기가 똑같은 분수니까 더했을 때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육 와이 짜지겠네. 근데 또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야? 요 사 제트라는 녀석이 없어져야 될 거 아니야? z라는 문자도 너만 갖고 있죠? 그럼 얼마 곱할 것 같아? 사 제트라는 녀석 없애기 위해서? 그렇지. 마이너스 사라는 녀석을 곱해줘야지. 이해됐어? 그럼 분모는 얼마가 되니? 마이너스 팔이 되는 거고 분자는 마이너스 사 제트가 되는 거죠. 자, 크기가 똑같은 분수입니다. 얘네들끼리 더해볼게요. 얘네들끼리 더해주면 십이에다가 육 더해서 팔 빼는 거니까 얼마 되는 거야? 십이 되는 거고, 분자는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육 와이, 사 제트 마이너스 사 제트 없어도 얼마 되는 겁니까? 삼 엑스가 되는 거지. 그래서 네모 안에 들어가야 될 말은 너하고 너도 똑같은 거니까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은 얼마가 되는가? 십이 되는 거죠. 이해됐어? 자, 우리 잠깐 쉬었다가 어, 이제 다음 문제로 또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풀었던 문제 잠깐 동안 복습하는 걸로 하죠.